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KG ETS 뭐 말했던 거는 2만원 깨지면 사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뭐 들어오실 거면, 근데 뭐 그러와서 이제 나락을 갔다가 이제 욕 오지게 먹다가 오늘 이제 한번 슈팅을 주긴 줬어요. 그래서 한번 갖고 온 거예요. <laughs> 되게 재밌잖아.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여러분. 16%가 웬 말이야. 자, 지금 KG ETS 일단 신문을 볼까요? 무슨 내용이 있었을까? 별 내용 없어요. 갑자기 이제 뭐 18% 강세다, 쓰레기 매립지 포화 상태다. 여러분, 이런 뉴스 같은 건요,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니까 그냥 참고만 하세요. 그쵸? 어쨌든 이거는 팩트예요. 매립지 포화 상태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 때문에 KG ETS 나중에 봤을 때 분명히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과대낙폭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반등을 너무 많이 세게 주긴 했어. 근데 아무튼 반등을 세게 준 거라고도 볼 수 있고, 아니면 얘 또 하나 뭐 있습니까? 맞습니다. 매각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매각, 어디에 매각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SK 에코플란트였나? SK 어쨌든 계열사에 있는 에코플란트 이쪽에다가도 지금 매각될 수도 있는 이슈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슈들이 다 지금 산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예전에 기억날 거예요. 예전에 이 공시로 바로 때렸었는데 한번 보시면 보세요. 이게 3월 22일 날 나왔던 건데, 자, 폐기물 업체 KGETS 매물로 나왔다와 관련한 내용에 대해서 해명 공시합니다. 매각 자문사로 선정한 사실이 없으며 뭐 주요 인수 후보 기업들과 접촉해 당사의 매각 가능성을 타진한 사실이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바로 이렇게 말을 했었단 말이에요, 과거에. 근데 지금 매각 뉴스 나온 지가 한 7월 말이었나요? 뭐 어쨌든 뭐 이런 때 나왔잖아요, 이미. 근데 보십시오. 없죠. 풍문 보도에 대한 그런 게 없죠. 자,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그렇다고 바로 매각이 되냐? 절대 아니죠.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지금 매각 이슈도 얘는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건 이런 거 어쨌든 어디에 매각되냐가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만약에 SK 에코플란트 이때 내가 말했었죠. 왜 여기가 얘 탐날 수 있겠어? 맞지? 수도권에 얘가 있잖아. KGETS가 얘가 경기 시흥인가? 뭐 거기에 매립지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지금 안 그래도 사업은 커질 거고, 그러면 얘를 가져오면은 이득이 될 거고, 이래저래 좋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봤던 건데, 아무튼 자, 이제 오늘 얘기를 해보죠. KG ETS 결론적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건 팩트고, 한번 수급을 보게 될까요? 수급은 역시 보나마나 개인들이 많이 나갔습니다. 야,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왜냐면 물리신 분이 많거든요. 왜? 이거 급락했잖아요. 그러니까 본점만 오면은 일단 냅다 파는 거죠. 물론 주꾸미도 똑같습니다. 주꾸미도 <laughs> 지금 곱버스, 아, 나 곱버스 물렸어. 어떡하냐. 아, 나 미치겠다, 야. 곱버스 물렸는데 그거 본전 오면 바로 나올 거야. 곱버스는 오래 갖고 오면 안 돼서 일단 주꾸미는 오늘 개인적으로 나스닥이 떡락하게 바라고 있지만, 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다가 또 뭐 장 중에 미장 중에 뭐 이상한 소식 하나 나오면 떡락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나오지 않는 이상 뭐 잘 흘러가지 않을까요? 예? 아, 다우존스 이거 30 선물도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잘 흘러가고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미장이 스타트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나쁘지 않을 확률이 크겠죠. 만약에 밀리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뭔가 악재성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아마 미국장은 좋게 끝날 거고, 미국장이 좋게 끝나면 일단 기본적으로 내일 우리 장도 괜찮게 끝날 확률이 크겠죠. 뭐 그렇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곱버스는 그냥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언젠간 기회 주겠지. 아무튼 내일 손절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아무튼 KG ETS 이제 3번 봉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요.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나서 버텼죠. 물론 버티면서 좀 밀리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 외에서 아까 봤겠지만 1% 넘게 올랐어요. 19,000 얼마였죠? 19,100원까지 올라왔는데 19,100원을 여기다 그어보면 사실 의미는 없을 거예요. 그어지는 자리가 없을 거니까 19,100원을 대충 이 자리죠. 뭐 유의미하다 무의미하다 하긴 조금 애매합니다. 왜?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요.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서 이거는 유의미한 자리라고 보기가 좀 힘들고, 아무튼 지금 이 자리에 올라와 있는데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과연 KG ETS 내일까지 갖고 갈까요? 아니면 지금부터 이제 장투 갖고 갈까요? 아니면 내일 내가 새로 들어갈까요? 왜? 올랐잖아. 오르면 또 뛰어들고 싶은 게 사람 욕심 아니니? 자, 그냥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볼 거예요. 자, 지금 30분 봉입니다. 30분 봉인데 과거에 시초가, 이게 오늘 이게 어떤 움직임이었냐면 보세요. 급등을 하고 버틴 거예요. 결론은 보이시죠? 급등을 하고 버텼는데 이게 과거에 분명히 이런 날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거를 찾아보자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여기 보이네요. 급등을 하고, 물론 엄청난 급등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몇 퍼센트 급등이냐면, 아, 이건 급등이 전혀 아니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좀 아니죠. 급등을 하고 버틴 날을 찾아보면은 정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까 여기였군요. 이날 급등하고 버텼죠. 버텼다고 해도 되나? 어쨌든 급등하고 버틴 날이 어디 있었죠? 여기 있었다면 그 다음 날까지 어땠습니까? 예, 시세가 좋았네요. 그 다음 날도 시세가 좋았네요. 이해돼요? 그럼 잠깐만, 버티고 이것도 급등하고 버틴 거네. 버텼더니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급등하고 버틴 거죠. 그 다음 날 날라갔고, 아, 나 아무튼 뭐 그래, 그렇게 보이네요. 일단 그러니까 뭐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초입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조심하세요. 지금 어쨌든 테이퍼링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되는 게 맞고, 6월달이면 공매도도 있었을 때네. 아무튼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냥 급등이 아니구나. 아, 어쨌든 저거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급등하고 버틴 날. 아, 여기도 보이시면 급등하고 버텼죠. 급등하고 버텼더니 어쨌든 그 다음날도 그냥 횡보했는데 슉 올라갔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네. 예. 아무튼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괜찮다. 급등하고 버티고 나서 움직임들이 나쁘지 않았구나. 한번 또 볼까요? 여기 급등이 아니죠. 이건 그냥 갭이고 급등을 해야 됩니다. 여기 급등했네요. 급등하고 버텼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올라갑니까? 하루는 좀 쉬었네요. 하루 좀 쉬다가 그 다음날 슈팅을 또 한번 줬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결론은 어떻게 말할 수 있는 거야? 내일 이거 분명히 갭 많이 뜨진 않을 수도 있어요. 1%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많이는 안 뜰 수 있지만 어쨌든 갭이 살짝이라도 뜬다면 일단 뭐 들어가려면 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어차피 뭐 말씀드렸던 2만원 아래고, 물론 2만원이 또 강한 round figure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지만 가봐야 알겠지만 그렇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게 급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거 유의미한 자리를 잡아보자면 여기는 이제 저항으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를 한번 이제 크게 봐보면 보일 거예요. 여기를 크게 봐보면 보이시죠? 이게 지지가 보여야 돼요. 지지. 여기 저항인 거 딱 보이죠? 이것도 저항이에요. 넘었다가 바로 밀렸으니까. 그러니까 보다시피 이런 자리들 20,200원, 뭐 이 자리 20,300원, 뭐 이 정도 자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제 할 수도 있냐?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갭이 너무 많이 안 뜨잖아. 가장 하에 그냥 들어갔다가 여기서 팔고 나오는 거지. 이해돼요? 뭐 그런 식으로 또 접근을 할 수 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주꿈이 주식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꿈이 말 너무 믿지 마세요. 근데 그냥 KG ETS 어쨌든 오늘 많이 올랐고요. 많이 올랐고 일단 지금 과거 경험들을 봤을 때 시초가에 급등하고 나서 버티면, 시초가에 급등하고 나서 버텼을 때는 어땠다? 흐름이 좋았다. 여기도 나름 비슷하잖아. 여긴 밀렸네. 밀렸지만 아무튼 시초가에 급등하고 버텼을 때 그 다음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냥 그걸 보여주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과거를 한번 보세요. 과거에 어땠나 움직임이. 시초가에 급등하고 나서 버텼을 때 어땠나 움직임이. 이거는 급등, 아 이것도 급등이네. 그냥 버틴 게 아니지. 밀렸지. 이해되지? 좀 다른 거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버텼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가 보였을 때 어땠는지를 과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내일 매매를 하실 때 분명히 이것도 누가 또 미쳤다고 또 달려드는 애 있을 거야. 보세요. 시초가 하고 버텼더니 그 다음 날은 쉬었지만 이거 아까 봤던 그거겠죠. 어쨌든 시세를 한 번 더 줬고 그 와서 뭐 이렇게 됐지만 어쨌든 이랬다. 그러니까 어쨌든 시초가 급등하고서 버티면, 시초가 급등하고 나서 버티면 어땠다? 좋았다. 근데 언제 좋았다? 그 다음날이 좋았던 적이 있는 것 같네. 물론 이건 뭐 그냥 썰이에요. 항상 이럴 수는 없어요. 당장 내일 급등 줄 수도 있고 내일 급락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과거에 시초가에 급등하고 나서 버텼을 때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게 되면 지금은 그렇게 부담스러운 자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왜? KG ETS 우리 그때 계산해 봤지만 multiple 4만 줬어요. 4만 줘도 얘가 영업이익이 3,150억이면 얼마입니까? 예상 주가는? 네, 35,000원이었습니다. 이해돼요? multiple 덜 줄까? 덜 줘도 26,000원이고요. 아직 먹을 자리가 상당히 많다라는 종목은 분명해 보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KG ETS 뭐 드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예, 아무튼 언제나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줄이내서 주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